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11월달 닭띠생 분들에 대한 한 달 동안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닭띠생 분들의 그 연지는 기본적으로 장성살이죠. 이 유자는 기본적으로 장성살인데 이 장성살은 강한 힘을 나타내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승진이나 출세, 보직의 이동이나 이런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닭띠생분들 올 한해 좋은 기운 가지셨는지 모르겠네요. 닭띠분들의 2018년도 운세를 한번 살펴보면은 반안살과 방합이죠. 이 반안살은 장성살이 현역에서 힘있게 움직이는 기운이면은 이 반안살은 그 일을 성공적으로 끝내고 이제는 돌아와 잠깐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후배나 부하 직원들로부터 어느 정도 전관 예우도 받고 명예도 높아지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역에 있을 때보다 일은 조금 덜하면서도 오히려 보수나 대우는 나은 아주 좋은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방합까지 있죠. 그죠? 이렇게 방합까지 있으니까 그 주변의 가족이나 친척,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또 결과도 좋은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하고 본 것입니다. 닭띠생분들 올 한 해 동안 좋은 기운 가지셨는지 모르겠고요. 만약에 좋은 기운 받지 못하셨으면은 남은 한두 달 좋은 시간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11월달, 11월달 한 달 동안은 역마살 기운이네요. 이 역마살은 이동살입니다. 해외 출장을 간다든가 보직이 바뀐다든가 아니면 승진이나 때에 따라서 감봉도 해당되겠네요. 그 다음에 나들이를 간다든가 이사를 간다든가 이런 내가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인데, 이 역마살은 자신의 의사가 아니고 주변의 환경이나 아니면 직장의 명령, 상사의 지시 등에 의해 가지고 자신이 움직이기 싫어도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에 따라서는 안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별다른 충이나 형이 없이 있는 역마살이라서 잘 마무리하시면은 좋은 시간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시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2018년 무술년 11월달 닭띠생분들의 나이별 운세를 한번 살펴보면은 2세, 62세 되시는 분들 정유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닭에 해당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간과 지지가 편관과 정관이네요. 직장이나 아니면 남편 아니면 자식들로 인해 가지고 겉으로는 상당히 좋아 보이나 실상은 이것저것 고민도 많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약간은 신망을 잃거나 또 이성 문제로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들로부터 유혹도 있을 수 있는 자, 그런 달이기도 한데 결과는 별로 좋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솔한 행동보다는 신중하게 움직이는 게 좋은 자, 그런 한 달이 되시겠네요. 그 다음 14세, 74세 되시는 분들, 자, 을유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닭에 해당하십니다. 천간과 지지가 편인과 정인이네요. 천간과 지지가 둘 다 인성입니다. 하는 일마다 조금씩 구설수가 따르거나 금전적으로 약간씩 손실이 있을 수도 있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남자의 경우에는 여자친구로부터 약간 서운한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되니까 감정적인 문제에 휩쓸리지 마시고 일처리 차분히 하시면은 자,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세, 86세 되시는 분들, 자, 계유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닭에 속하십니다. 자, 비견과 겁재죠. 자, 이 비견은 친구나 동료, 자, 이런 쪽이고, 이 겁재는 같은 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내 재물을 빼앗아가는 겁탈하는 그런 기운도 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형제나 가족 중에 나한테 도움을 청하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그 부부 사이도 사소한 일로 다투거나 또 금전적인 손실이 있거나 이런 기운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자, 좋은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 38세, 98세 되시는 분들, 자, 신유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닭입니다. 백색닭이시고 천간과 지지가 식신과 상관이네. 이 식신은 어느 정도 먹을 복이나 내가 하는 일, 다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나 이 상관은 까는 장애물이나 이런 것도 해당이 됩니다. 또 직장에서는 약간 직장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추진하는 일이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 경우도 조금씩 생기고 또 마음이 너무 앞서가지고 경솔한 행동도 할 수 있는 자, 그런 결과도 되니까 자, 요거 이런 경우에도 조금 신중하시면은 별탈 없는 좋은 한 달이 되십니다. 자, 50세, 110세 되시는 분들, 자, 기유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닭에 해당하시죠. 편재와 정재네요. 천간과 지지가 둘 다 재물입니다. 이 편재는 약간 그 정도를 벗어난 재물, 요거는 착실한 재물 정도로 보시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금전적인 어려움이 조금 따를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성 문제나 부분 문제로 조금씩 갈등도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생깁니다. 편재다 보니까 하는 일은 많으나 잘 풀려나간 일은 조금 적고 또 남자분들은 여자분들한테 눈길이 자주 가는 자, 그런 한 달이 되시기도 하니까 자칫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한 달이 되시기도 하겠네요. 자, 그 정도로 보시고 이번에는 10월달 한 달 동안 날짜별로 어떤 운세가 기다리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2018년 11월 1일 날은 장성살의 자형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13일도 장성살의 자형이고요. 또 25일도 장성살의 자형이죠. 이렇게 장성살은 12신살의 12기운 가운데 가장 힘이 있는 그런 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운이 최고조로 달하는 그런 절정의 기운이니까 하는 일마다 어느 정도 능률도 생기고 또 주변의 형제나 자매, 직장의 동료나 친구들의 어느 정도 도움도 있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약간 오만불손하는 그런 행동도 하기 쉽습니다. 정도를 벗어나지 않는 한 그런 일들은 쉽게 잘 풀려나가고 또 하고 싶은 일들, 갖고 싶은 일들 잘 풀려나갈 수 있으나 조금 무리하거나 과욕을 부리다 보면은 일을 그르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거기다가 자형이 있으니까 결과가 좋게만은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니까 약간은 주의하시면서 보내는 하루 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2일날 반안살의 방합입니다. 14일도 반안살의 방합이죠. 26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이 반안살은 장성살이 그렇게 힘있게 움직이는 살이면은 이 반안살은 이제 그런 일을 성공적으로 끝내고 잠깐 쉬는 그런 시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날보다 일을 좀 덜하고도 전날보다 일은 오히려 더 잘 풀려나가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거기다 방합까지 끼웠죠. 그죠? 이러니까 상당히 좋은 기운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추진하던 일, 전날 조금 미흡했던 거 오히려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참 좋은 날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일날 역마살이네요. 그 다음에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역마살은 이동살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날 직장에서 같으면은 약간 보직의 이동이나 직책의 변동도 있을 수 있겠고요. 집에서 같으면은 가족들하고 나들이를 하거나 뭐 11월이니까 단풍 구경도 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하겠네요. 별다른 충이나 형 없이 자, 좋은 기운이니까 뭐 극장 구경이라도 하시면서 보내시면은 자, 좋은 하루가 되시겠네요. 자, 좋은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4일날 자, 육해살이고 그 다음에 16일도 육해살이죠. 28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꽉 막혀가지고 뚫어줘야 되는 기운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덕도 좀 부족하고 일이 잘 추진되지 않아도 주변의 도움도 좀 받기 힘든 그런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때는 이것저것 막히다 보니까 가벼운 질병이나 구설수 이런 것도 따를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몸살이나 감기 기운도 생길 수 있는 자, 이런 기운도 되니까 하루 몸조심도 하시고 또 건강관리 하시면서 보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일날 화개살의 삼합이죠. 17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29일도 같은 기운이네요. 이 화개살은 어느 정도 예술적인 재능을 나타내거나 아니면은 문학적인 그런 기질을 나타내는, 밖으로 활동하기보다는 약간 정신적으로 움직이는, 자, 그런 기운이 포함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상이나 상상의 나래도 심해지고 여러가지 집안에 있으면서 공상이나 상상을 하다 보니까 때에 따라서는 염문을 뿌리는 그런 사건이 생기기도 하고요. 더러는 게을러지고 싶은, 자, 그런 기운도 됩니다. 자, 이런 날은 가벼운 운동이라도 하시면서 보내시면 좋은 그런 하루가 되시겠네요. 거기다가 삼합까지 끼었죠. 그죠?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친구 동료들 만나시면은 좋은 소식이 기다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셔도 좋은 날입니다. 자, 6일날 겁살의 원진살이고요. 그 다음에 18일도 같은 기운이죠. 자, 30일도 겁살의 원진살이네요. 자, 이 겁살은 내 것을 뺏기거나 잃어먹는, 자, 그런 기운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연한 사고나 사건, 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거기다 또 원진살이 끼었죠. 그죠? 그런 결과들로 인해 가지고 내 가까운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원망도 들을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자, 이런 날은 조금 주의하시면서 보내시면 좋겠죠. 자, 조금 주의하시면서 이것저것 분실물이라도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날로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7일날 제살의 충이네요. 그 다음에 19일도 제살의 충이죠. 이 제살은 전날의 그 겁살하고 기운이 같습니다. 거기다가 충까지 끼었네요. 그죠? 그래서 이 제살은 그 겁살보다도 좀 더 강한 기운으로 내가 주변에서 어느 정도 고립이 되거나 그 물품이나 뭐 이런 것도 잃어먹어가지고 곤란을 당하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이 두 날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고, 또 충까지 끼었으니까 이런 날은 결과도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조금은 어느 정도 쉬어가는, 자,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8일날, 자, 천살의 육합입니다. 그 다음에 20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이 천살은 이 겁살, 재살, 천살이 거의 같은 기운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자기가 어느 정도 할 수 없는, 자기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아니고 불가항력적인 기운에 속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천살은 어느 정도 그런 기운들이 풀려나가는 마지막 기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겁살, 재살보다는 상당히 좋은, 많이 부드러운 기운이나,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아직은 새벽은 오지 않은, 자, 그런 시점이니까 조금 더 주의하시면서 보내면 좋겠죠. 그런데 컵이 끼었네요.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결과도 좋은, 자, 그런 기운이 됩니다. 이 천살이라서 어떻습니까? 이것저것 막힌 기운도 있고 잘 되지 않는 그런 답답한 심정이었으나 결론적으로 보았더니 어떻습니까? 그렇게 약간 움직이지 못하거나 답답했던 것들이 오히려 나에게 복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보셔도 좋은 날입니다.
그 다음에 9일날 자, 지살의 삼합이죠. 그 다음에 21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자, 이 지살은 이전에 이야기한 이 역마살하고 같이 같은 이동살입니다. 같은 이동살이니까 어떻습니까? 밖으로 여행을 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직장의 보직이 바뀌거나 하다못해 나들이를 하거나 극장을 가는 그런 기운이 다 이동살에 속하는데, 이 지살은 역마살하고 다르게 자신의 의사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는, 자신이 판단해서 움직이는 그런 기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역마살은 안 좋은, 자기가 하기 싫은, 하면 좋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도 해야 되지만은, 이 지살은 자신이 판단해 가지고 좋지 않으면은 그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기운에 속합니다. 거기다가 삼합이죠. 삼합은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구나 동료, 직장의 선후배들, 이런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또 그렇게 움직인 결과까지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날이니까 상당히 좋은 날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0일 날 도화살이죠. 그 다음에 22일도 도화살이네요. 이 도화살은 일종 인기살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 도화살을 연예인살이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좋아하거나 심지어는 도화살 화장품까지 생긴다고도 하네요. 자, 그렇게 좋은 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날은 이성분들한테 어느 정도 인기도 있고 또 자신이 또 이성을 유혹하고 싶은 그런 기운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런 날은 솔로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그 이성분들한테 데이트 신청이 올 수도 있고 또 자신이 또 데이트 신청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하겠네요. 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는 날로 보시면 됩니다. 11일 날은 월살이네요. 자, 월살이고 그 다음에 23일도 월살이죠. 이 월살은 일종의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고초살이다 보니까 하는 일에 조금씩 지장을 받거나 또 어려움도 생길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됩니다. 그 다음에 크지 않는 사소한 일로 부부간이나 연인간에도 조금 서운해지거나 또 갈등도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자, 이런 날은 내가 말을 먼저 해가지고 일을 만들기보다는 조금 인내하거나 조금 양보하는 그런 기운을 가지시면은 자, 좋은 하루가 되실 수 있는 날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그 일을 스스로 그르치는, 자, 그런 기운을 피하시면 좋은 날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12일 날, 자, 망신살의 방합이죠. 12일 날 망신살의 방합이고 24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망신살은 자신의 치부가 조금은 드러나는, 조금 불미스러운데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는 그런 부분이 드러나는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 남한테 눈총도 받을 수 있고 또 이것저것 창피스러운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으나 이 망신은 단순히 그렇게 치부가 드러나기 위한 방법이 아니고 어느 정도 좀 더 나은 자리로 이동하기 위한 자, 그런 망신살입니다. 뭐 예를 든다면은 장차관하기 위해서 청문회하는 자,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방합까지 끼었죠. 그죠? 그렇게가 약간 그 수치스럽거나 망신스럽거나 조금 드러내고 싶지 않는 이런 기운들이 드러났는데 결과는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날이니까 굉장히 좋은 날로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018년 11월 달 무술년 계해월이죠. 계해월에 한 달 동안에 그 닭띠분들의 일진을 간략하게나마 살펴보았습니다. 닭띠생분들, 자, 11월 한 달 동안 좋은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